와, 이런 brunch 오랜만이에요.
그러니까 나도 삼 개월, 삼 개월만 못 먹어. 삼 개월 만에. 어, 맛있겠다.
Mushroom 두둔 헐. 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이 미역이 몇 인분인가요?
실수로 사십 인분.
<laughs> 어쩌자고 사십 인분을 물에 담갔어.
우리
우리 <laughs> 일주일 동안 미역국만 먹게 생겼어요. <laughs> 못말리는 김교수님. 지금 마사지를 받았는데 얼굴에 엄청 자국이 났어요.
깔끔해.
구운 계란이나?
네.
오, 계란도 좀.
그럼.
계란 주는데 처음 봤어요. 여기는 스시에도. 안에는 뭐가 들어있나요?
이거 야채튀김.
어.
완전 나의 favorite이야.
저는 연어, spicy 연어 롤입니다. 저희 반에 한국인 부, 그 학부모님이 계시는데 제가 혼자 산다고 밥 못 챙겨 먹을까봐 이렇게 음식을 좀 싸주셨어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어, 진미채가 나왔어요. 여기 진짜 얼마 만에 먹어보는 진미채인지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소스가 엄청 맛있다고 하는데요. 앵그리 버드 돈가스. 맛있겠습니다. 소스가 약간 버터치킨 맛이 나요.
So you check the next thing, you know what I mean? So what you've got to think of Doctor's A B C D, can you remember that? So let's go through it. This is just a practice. We walk in, we and I'll say it's all gone now, so it's clear. So we've done D for danger, R for response, we've sent for help, we've checked and cleared the so-called airway, which is really a mouth. Now
비행기 타고 가요. 나도 타고 싶다, 비행기. 디디를 타고 왔는데 디디는 우버 같은 그런 종류 회사 이름인데 디디를 타고 왔는데 디디 기사가 우리 동네 사는 사람이어서 엄청 빨리 왔어요. 여기 한 거의 오 분 만에 온 것 같은데? 나 한 시간 <laughs> 걸어서 오는데 오늘 오 분 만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평소보다 십 분 이상 일찍 와가지고 여기서 살짝 선생님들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애들 아무리 챙겨줘도 다 질질 흘리고 가가지고 맨날 이렇게 잊어버린 물건들이 엄청 많아요. 병원에 와서 감기 기운 있어가지고 진료를 받는데 코로나 <laughs> 검사를 하라고 하셔가지고 무지개 무지개 떴어요. 피검사 때문에 피를 뽑고 시검사 하러 지 화장실에 왔습니다. 어, 너무 아팠어. 이거 엄청 싼데 가격?
엄청 싸죠, Inala인데. 대신에 cash only야.
우와, 다 십, 십이, 일 불 십이 불이네.
난 정했어. 정했어요? 난 타피오카 누들로 먹을래.
잘 먹었습니다.
음, sugarcane 주스 마시고.
겁없이 다가온다.
뭐 맛있는 거 마시고 싶지 않아요?
마시러 가요.
어디로 갈까요?
이리 붙어요. 예, Inala 왔어요. 우와, 진짜 커. <laughs> 우리 셰리를 어떡하지? 피크닉 어떡하지?
일도 몰라. 샤브샤브. 아, 라면 스프도 있구나. 에, 쫀득이! 노릇노릇하게 굽고 있습니다. 아, 뭔가 김치 부침개 같이 보이는데?
기다려봐요. 내가 뜯는 거.
쭉. 맛있게 드세요. 건배, 쫀득이 건배. 쫀득이 건배. 팅팅. 지금 샤워를 하려고 아까 밴드 붙여준 걸 뜯었는데 피가 한 방울밖에 안 났어요. 진짜. 한 번에 잘 뽑아주셨어. 튀겨, 튀겨, 오, 튀겨, 튀겨. 우. 워크맨 보면서 양파링 먹기. 웅래님이 좋아하는 롯데샌드. 안녕.